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버핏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식회사 명신에 대한 영상입니다. 주식회사 명신은 엠에스오토텍에 투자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업입니다. 많은 주주분들이 주식회사 명신의 GM 군산공장 인수건 때문에 엠에스오토텍에 투자를 하게 되셨을 테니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이고요. 현대차의 1차 협력사에서 전기차 완성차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변모를 꿈꾸는 주식회사 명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모든 정보는 주식회사 명신의 2019년 감사보고서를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이제부턴 줄여서 명신이라고 부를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명신은 1995년 7월에 설립된 회사로 차체 골격 구조 및 개폐장치 등 자동차 뼈대를 구성하는 부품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자동차 차체 부품 제조회사죠. 명신에서 생산하는 자동차 차체 부품은 차체의 바닥을 형성하는 플로어류, 자동차 바디의 기둥 역할을 하는 사이드류, 차문, 트렁크 문 등을 구성하는 무빙류, 이렇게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명신은 hot stamping 공법을 이용하여 기존의 차체 부품보다 15% 이상 경량화되고 더 튼튼하고 안전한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명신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명신산업과는 다른 회사입니다. 명신산업도 hot stamping 공법으로 차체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같은 MS그룹 계열사라서 이름도 비슷하여 헷갈리시죠? 연내 IPO를 앞두고 있는 명신산업은 명신보다 매출 규모도 더 큽니다. 명신산업은 테슬라모터스에 납품하고 있지만 명신은 2019년 기준으로 현대차, 기아차, 시몬테크, 세안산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주요 거래처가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로 나와 있네요. 지분 현황을 보면 명신의 주식을 엠에스오토텍이 65.6%, 명신산업 황성이 21.6%, 심원 등 대주주가 12.8% 소유하고 있습니다. 엠에스오토텍, 명신산업 황성, 심원이 모두 MS그룹 계열사이니깐 MS그룹에서 명신의 지분 100%를 소유하고 있네요. 그리고 명신은 MS그룹 계열사 중 인도법인 지분 5%, 브라질법인 지분 0.18%, ESS용 배터리팩 제조업체 MBR의 지분 51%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인도, 브라질 법인은 모두 현대차 현지법인의 자동차 차체 부품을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2018년 실적을 보면 매출이 1,651억 원, 영업이익 359억 원, 당기 순손실 9억 2천만 원을 기록했고요.
2019년에는 매출 1,642억 원, 영업손실 4억 7천원, 당기순손실 9억 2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에는 큰 변화가 없었고 직원급여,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등이 늘어 2018년에 판관비가 64억이던 게 2019년엔 121억으로 증가했습니다. 군산공장 인수에 들어간 차입금에 대한 이자와 외환차손으로 인해 금융비용도 54억에서 93억으로 상승한 부분이 당기순손실을 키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매출액 대비 매출원가 비중이 92%에 달하네요. 명신산업은 87%이었던 것에 비하면 효율성이 좀 떨어져서 그런 것일까요? 마진이 떨어지는 부품을 주로 생산해서 그럴까요? 잘 모르겠지만 원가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대적으로 크네요. 재무상태표상 자산은 2018년 1,439억 원에서 2019년 3,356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군산공장을 인수했기 때문이죠. 토지, 건물 등이 반영되면서 자산 분류 중 비유동자산 부분이 940억 원에서 2,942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부채 역시 2018년 1,039억 원에서 2019년 1,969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군산공장 인수로 인해 단기 차입 부채가 630억 원에서 1,338억 원으로 증가한 것이 주된 이유입니다. 다행히 그중 900억가량은 장기 차입금으로 확인되고요. 그리고 기타 유동부채가 3억 원에서 23억 원으로 증가한 것이 확인됩니다. 보통 부채 비율이 200% 이상이면 안 좋다고 하잖아요. 명신은 부채 비율은 오히려 좋아졌습니다. 부채보다 자산이 더 많이 증가해서 2018년에 부채 비율이 260%이던 것이 2019년엔 140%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유동 비율은 많이 안 좋습니다. 보통 150%를 기준으로 그 이상이 양호한 편이라고 하는데요. 2018년 유동자산 499억 원, 유동부채 834억 원으로 유동비율 50%이던 것이 2019년 유동자산 414억 원, 유동부채 1,633억 원으로 25%까지 떨어졌습니다. 2019년 취득한 군산공장은 유동자산이 아닌 비유동자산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유동자산은 늘지 않았는데 군산공장 취득으로 부채가 늘어나면서 지표가 안 좋아졌습니다. 유동부채 중 단기 차입금이 340억 정도라 그나마 다행이긴 하나 군산공장의 토지와 건물 모두 채무에 대한 담보로 들어가 있어서 위험한 것은 사실입니다. 신사업에 도전하다 보니 역시 리스크가 큽니다.
자본은 2018년 399억 원에서 2019년 1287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자본금이 49억 원에서 86억 원으로, 자본잉여금이 15억 원에서 330억 원으로, 기타 포괄손익이 13억 원에서 655억으로 증가했네요. 2019년에 주식을 83만 주 정도 추가 발행하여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이 늘어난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당 주식은 모두 엠에스오토텍이 인수했고요. 기타 포괄손익은 이번에 인수한 군산공장의 토지재평가 차익이 반영되어 크게 늘어났습니다. 2018년 재무제표를 보면 새로운 사업에 대한 투자로 인해 자산과 부채, 자본 모두 급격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기업에서 볼 수 있는 상황이지요. 그만큼 리스크도 따릅니다. 제가 올해 초 코로나 때 엠에스오토텍을 손절하게 된 이유도 이런 부분 때문이었습니다. 엠에스오토텍도 부채 비율이 높은 편이었고 자금이 돌지 않게 되면 부채 비율 높고 유동성 안 좋은 회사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으니까요. 그땐 정말 망할 수도 있겠다는 공포감 때문에 손절매했습니다. 그때의 반성으로 제대로 된 투자를 하기 위해 공부하게 된 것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엠에스오토텍을 알게 되고 투자하게 된 계기가 바로 명신이 GM 군산공장을 인수하고 전기차 완성차 생산을 하겠다고 발표한 것 때문이었는데요. 그게 2019년이었죠. 2019년 말부터 분할 매수했는데 하필 코로나 사태가 발생해버렸습니다. 당시 평균 단가가 5,000원대였고 엠에스오토텍은 쭉쭉 하락하더니 어느새 손실은 마이너스 30%까지 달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20% 언저리까지는 계속 분할 매수를 했었는데 마이너스 30% 도달하니 도저히 버티기가 힘들었어요. 기업에 대해 철저히 분석해서 들어온 것도 아니었고 어중이 떠중이처럼 여기저기 떠도는 뉴스에 기대거나 장밋빛 환상에 젖어 투자한 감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런 투자의 결과가 마이너스 30% 손절로 나온 것이죠. 그 후에도 엠에스오토텍은 쭉쭉 떨어져서 3,000원 선을 깨트렸고 보유하고 있었다면 마이너스 50% 손실을 기록했을 정도였어요. 반토막, 마이너스 30%에 참았더라도 마이너스 50%는 못 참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역시 바보였습니다. 이후에는 다 아시죠? 바닥 찍고 열심히 올라와서 코로나 이전 가격대로 온 상태입니다. 저는 여기저기 투자하다 다시 엠에스오토텍을 매수하게 되었고요.
제 성향상 메뚜기처럼 이 종목 저 종목 매수 매도하는 것보다 가치 투자에 의거한 장기 투자가 더 잘 맞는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은 것이죠. 덕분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잃었지만요. 아직도 모자라지만 예전보다는 기업에 대한 분석이나 공부를 해서 조금이라도 투자를 제대로 하고 싶은 마음에 이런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주가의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지만 기업이 잘 된다면 주가는 따라가기 마련이니깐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명신 군산 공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같이 붙여서 하려고 하니 영상 길이가 20분이 넘어가고 이번 영상은 재무제표 관련 숫자가 많이 나와 듣기 싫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따로 올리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